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티비. 돌곰별곰티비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방탄소년단 지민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이십삼 일 자정 트위터에서 지민 팬들은 지민이 이천십삼 년 일월 이십삼 일 데뷔와 동시에 안녕하세요, 지민입니다. 트위터에 이제 공개가 되었네요. 열아홉 살이고 춤을 좋아합니다. 반겨주세요 라는 글과 함께 첫 트위터를 시작한 날로부터 칠 년을 기념하기 위해 지민을 축하하는 축하의 시 Thank you 지민이 올라와 눈길을 끌었습니다. 트위터가 지민을 두고 영광스러운 존재라고 표현할 만큼 큰 영향력을 지닌 지민은 명성대로 전 세계 팬들이 보낸 축하로 인해 월드와이드와 한국 트렌드 일 위를 장시간 장악하며 필리핀, 네덜란드, 아랍에미리트, 독일, 싱가포르 등 다수의 국가에서 일 위에 오르며 무려 사십오 개국 실시간 트렌드를 기록하는 위력을 과시했습니다. 야, 역시 저 장난이 아닌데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이에 해외 매체들의 Thank you 지민에 대한 보도 또한 이어졌습니다. 올케이팝은 전세계 팬들이 BTS jimin의 첫 번째 트윗 기념일을 기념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트위터를 장식했습니다 라고 전하며 지민에 대한 사랑, 감사를 표현하기 위한 기념은 지난해에도 이어졌으며 지민에게 감사의 글을 올린 바 있었음을 전했습니다. 팬들은 메시지를 통해 지민 오빠 영원히 사랑하고 응원할 거야 이런 목소리로 오빠라고 하니까 굉장히 이상하네요. 우리 곁에 사랑으로 와준 만큼 지민에게도 늘 다정한 사랑이 함께하길, Thank you 지민으로 지구별 가족은 한마음, 이거 세계 평화 아닌가요? 사랑해 지민아 등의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역시 트위터의 지배자 맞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이십육 일 한국기업평판연구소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일월 아이돌 개인 브랜드 평판에서 지민이 또 일 위를 차지했다고 밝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제는 일 위를 안 하면 뭐? 이럴 것 같습니다. 한국기업평판연구소는 아이돌 개인 브랜드 평판 빅데이터 분석을 위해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사 일부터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오 일까지 천백삼십오 명 아이돌의 개인 브랜드 빅데이터를 추출하여 아이돌 개인 백 대 브랜드 평판 지수를 분석했고, 그 결과 지민이 총 브랜드 평판 천백만 가량으로 분석이 되면서 일 위를 차지한 것인데요. 한국기업평판연구소 구창환 소장은 이천이십 년 일월 아이돌 개인 백 대 브랜드 평판 일 위를 기록한 지민의 브랜드는 링크 분석에서는 다정하다, 행복하다, 귀엽다 라가 높게 나왔고, 키워드 분석에서는 아미, 신곡, 골든디스크가 높게 나왔다 라면서 브랜드를 전했습니다. 역시 sweet하고 귀여운 지민이 앞으로도 계속 일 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아이돌 브랜드 평판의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지민의 팬임을 입증한 미국 여배우 애슐린 피어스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지민이 Black Swan을 연습하고 있는 사진을 포스팅하여 커런트 무드라는 해시태그와 함께 게재를 하며 변함없는 애정을 보였습니다. 애슐리 피어스는 미국 씨비에스 티비 드라마 The Bold and the Beautiful에 출연해 시청자들을 사로잡았으며 에미상 후보에도 올랐던 미국 여배우로 모델, 감독으로 활동하고 있는데요. 그녀는 지민의 생일에 자신의 에스엔에스 계정을 통해 내가 가장 좋아하는 아티스트 방탄소년단의 지민이 생일 중 가장 멋진 생일, 당신과 방탄소년단의 음악은 듣는 사람들에게도 많은 기쁨을 가져다 준다며 장문의 글을 게재해 눈길을 끌었던 바 있습니다. 해외 스타들까지 반하게 만드는 지민은 역시 입덕 요정임을 재입증했습니다. 한편 지난 이십육일 라우브의 신보 How I Am Feeling에 방탄소년단이 참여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크게 화제를 모았습니다. 앞서 라우브는 지난해 방탄소년단의 Map of the Soul Persona의 수록곡인 Make It Right 리믹스에 참여한 바 있는데요. 공개된 삼월 육일 발매 예정인 라우브의 신보 How I Am Feeling 앨범 이미지에는 방탄소년단 외에도 트로이 시반, 라니, 앤마리, 알레시 카라, 소피아 레이스 등의 참여를 알려 신보에 대한 기대감을 더했습니다. 방탄소년단과 다시 만난 라우브와의 새로운 콜라보레이션이 선보일 음악, 정말 너무도 기대가 많이 됩니다. 자, 어쨌든 크게 화제가 되었던 방탄소년단 지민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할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